상안면 부위라 하면 어디를 말하느냐 하면 이마 부위가 포함되고요. 측두부 관자놀이 부위, 눈썹 부위, 비근부, 눈꼬리 부위, 상안검 부위까지 양 광대뼈에서 위쪽 모발선을 잇는 선까지 넓은 부위를 포함하는 지역을 상안면 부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이 부위에 노화가 진행이 되면 이마 가로주름이 늘어나고 내천자 주름, 비근부 가로주름, 눈꼬리 까마귀 발주름, 눈꺼풀이 처져 내려오고 눈썹도 처져 내려오게 됩니다. 이런 노화현상은 서로 깊은 연관관계를 가지므로 수술의 원리를 이해하고 전체를 보는 관점에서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눈썹은 표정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눈썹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습관이 결국 얼굴 노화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눈썹을 크게 들면 이마 가로주름이 깊어지고, 눈썹을 찌푸리면 이 내천자 주름과 비근부 주름이 깊어지고, 눈을 가슴이 뜨고자 눈썹을 힘을 주면 눈꼬리 까마귀발 주름이 깊어집니다. 그러므로 주름이 생기는 걸 막으려면 눈썹을 들었다 놓았다 하는 표정을 자주 해서는 안 됩니다. 아름다운 눈썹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눈썹과 뼈의 위치관계를 살펴보면 가만히 있을 때 정상적인 눈썹의 위치는 안와 상면 전두골에는 두 개의 돌출부가 있는데 소위 눈썹뼈라고 불리는 바깥쪽 융기가 있고 눈을 찌푸리는 근육이 붙어있는 안쪽 융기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상안와신경이 나오는 상안와공이 있고 두 융기부 사이에 평평하고 오목한 계곡이 있는데 눈썹은 내측 융기부 하면에서 시작해서 상안와공과 오목한 계곡을 지나서 외측 눈썹뼈 융기부 위를 감싸고 내려옵니다. 눈썹은 두 융기부 사이를 지나서 외측 융기부 위에 살짝 걸쳐 있는 거죠. 손가락으로 눌러보면 눈썹 머리 쪽에서는 눈썹 위쪽에서 뼈가 만져지고 바깥쪽에서는 눈썹 아래에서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면 적당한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마주름을 이해하려면 눈썹 주변의 표정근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눈썹을 움직이는 근육을 보면 눈썹 바로 밑에 있는 눈을 꽉 감는 안륜근이 있고요. 눈을 감을 때 눈썹을 아래로 끌어당깁니다.
눈을 찌푸리면 내천자 주름이 만들어지는 추미근, 추미근은 수축하면 눈썹을 내측 하방으로 잡아당깁니다. 눈썹을 올려 이마 가로주름을 만드는 전두근, 눈썹으로 올라가고 이마 가로주름이 만들어집니다.